선거인수 7192, 투표수 5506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1번 박기열 후보 2657표, 기호 2번 심상길 후보 1932표, 기호 3번 강병윤 후보 872표, 무효투표수 45표, 기권수 1686표입니다. 다음으로 춘향골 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3764인, 투표수 3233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1번 안상현 후보 185표, 기호 2번 권정호 후보 219표, 기호 3번 문성호 후보 251표, 기호 4번 임승규 후보 1153표, 기호 5번 하강호 후보 244표, 기호 6번 이기열 후보 448표, 기호 7번 권성태 후보 715표, 무효투표수 18표, 기권수 531표입니다. 다음으로 지리산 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2767인, 투표수 2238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득표수입니다. 기호 1번 최희철 후보 857표, 기호 2번 이광덕 후보 384표, 기호 3번 김병수 후보 519표, 기호 4번 서삼봉 후보 457표, 무효투표수 21표, 기권수 529표입니다.
다음으로 남원 축산업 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2218인, 투표수 1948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1번 엄덕규 후보 268표, 기호 2번 강상용 후보 450표, 기호 3번 강병무 후보 1221표, 무효투표수 9표, 기권수 270표입니다. 다음으로 남원 원예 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1247인, 투표수 1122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1번 방금원 후보 755표, 기호 2번 서판열 후보 368표, 무효투표수 1표, 기권수 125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북 지리산 낙농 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최종 개표 결과를 공표하겠습니다. 선거인수 237인, 투표수 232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1번 김정근 후보 14표, 기호 2번 유청열 후보 69표, 기호 3번 이안기 후보 89표, 기호 4번 박승원 후보 8표, 기호 5번 김재옥 후보 52표, 무효 투표수는 없습니다. 기권수는 5표입니다. 이상으로 2015년 3월 11일 실시한 제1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의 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